최강의 해골이다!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몽땅 부숴버려!
최강의 해골이다!
물러설 수 없어요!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힘을 몽땅 부숴버려!
최강의 해골이다!
몽땅 부숴버려! 물러설 수 없어요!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힘을
최강의 해골이다!
몽땅 부숴버려! 물러설 수 없어요!
최강의 해골이다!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몽땅 부숴버려!
최강의 해골이다!
물러설 수 없어요! 몽땅 부숴버려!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 현장 정리됐습니다. 모두 철수!